안녕하세요. 홀스타임TV에서 처음 선보이는 동물 관련 모든 것을 다루지만 주로 말에 관해서 다루는 홀스타임TV입니다. 안녕하세요. 홀스타임TV VJ말탐입니다. 이번 시간에 소개해드릴 컨텐츠는 세부 여행 및 세부 승마클럽 외승 소개 영상입니다. 그동안 동물 관련 모든 것을 다룬다고 했지만 말 관련 영상만 주로 보낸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은 어마어마한 놈을 준비했습니다. 처음엔 괜찮았는데 가까이에서 보면 볼수록 소름이 끼치고 그 크기에 제 자신이 너무 작아 보이더라고요. 궁금하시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쭉 봐주세요. 지금부터는 친구처럼 말할게요. 친근하게 원래 알던 사람이랑 대화한다고 생각해주세요. 차량 픽업을 받고 3시간 만에 오슬롭에 도착을 했어. 원래 오슬롭에 오면 교육도 받고 해야 되는데 그냥 프리 패스야. 아, 좋긴 한데 유의사항 같은 건 들어야 되는 거 아니야? 가면 이제 배에서 구경만 하는 거랑 직접 들어가서 고래상어를 보는 거랑 두 가지 옵션이 있어. 스노클링을 하면서 보는 게 500페소? 이제 환경세라고 해서 이제 500페소를 내야 돼. 고생해서 간 거라면 난 500페소가 아깝지 않다고 생각하거든? 지금 생각해도 오슬롭 상어 투어, 고래상어 투어는 졸라 힘든데 한 번은 해봐야 된다고 생각해. 물이 겁나 맑아 보이지? 바닷물이라 겁나 짜. 고래상어 유인한다고 새우젓을 막 뿌리거든? 근데 마치 새우젓통에 빠진 느낌? 고래상어는 새우 먹는다고 입 벌리고 막 흡입하면서 막 돌아다녀. 근데 흡입하면 돼 앞에 있잖아. 그러면 빨려 들어갈 수가 있어. 그건 진짜 조심해야 돼. 근데 거리 유지를 잘해야 돼. 그리고 고래상어가 헤엄칠 때 꼬리를 약간 이렇게 살랑살랑 흔들거든? 배 근처에 있으면은 배가 출렁출렁거려. 와, 괜히 상어가 아니구나 생각하게 될 거야. 멀리서 볼 때 와, 신기하다 했는데 바로 발 밑에 지나가잖아. 그러면 와, 뭐라고 말해야 되나? 아, 내가 진짜 겁을 잘 안 먹는데 진짜 소름이 쫙 끼치더라고. 되게 무서웠어. 세부에 오면은 하루쯤은 고래상어 구경하는 거 강추. 근데 솔직히 많이 힘들어.
안녕하세요. horsetime VJ 말탐입니다. 어제에 이어서 오늘 canyoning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슬롭에서 차를 타고 10에서 15분 정도 이동한 후 다시 오토바이를 갈아타고 5분 정도 산길을 가다 보면 투말로 폭포라는 곳에 도착을 해. 타고 온 오토바이를 다시 타고 차 있는 곳으로 복귀해야 돼서 오토바이 넘버를 외워야 돼. 차량 번호를 외우는 게 아니라 운전사 아저씨가 거의 도착할 때쯤 되면은 43, 43 이렇게 계속 얘기를 해줘. 그러면 기사 아저씨 얼굴을 외워도 되고 번호를 외워도 돼. 투말로 폭포를 보면 그냥 폭포야. 오슬롭 때 샤워를 따로 못해서 바닷물도 씻어내고 구경도 하고 일석이조야. 다시 차를 타고 canyoning의 출발지로 이동을 해. 출발지에서 간단하게 장비를 착용하고 서약서 같은 걸 써. 외승하면서 서약서 많이 써봤잖아. 간단하게 다치면 너 잘못 이란 내용이지. 귀중품 같은 것은 들고 다니면 잃어버리기가 쉬워서 한쪽에 마련해둔 이제 사물함에 넣어서 이제 키를 갖고 있으면 돼. 난 키도 잘 잃어버린다 싶으면 한국인 가이드분께 키까지 맡기면 돼. 참고로 난 다 맡겼어. 준비를 마치고 canyoning 시작점으로 이동을 또 해. 오토바이를 타고 한 20분 정도 이동을 하는데 2인 1조로 이제 총 3명이 오토바이를 타고 가는 거야. 자리가 좁아서 내가 앞에 이제 기사분한테 붙었다? 그랬더니 남자끼리라 더러웠다고 생각했는지 앞으로 이렇게 확 당기시더라고. 그래서 나도 좀 그랬어. 내 몸이 닿아서 더럽다고 이제 불쾌하셨나? 근데 갑자기 생각난 게 안전장비인 구명조끼를 입잖아. 근데 그 속에 내가 액션캠을 넣어둔 거야. 그래서 이제 딱 붙었더니 이제 액션캠이 오토바이 기사 아저씨를 찌른 거였지. 그래서 아파서 피했던 거야. 아, 진짜 미안하더라고. 그래서 난 바로 빼갖고 어색하지 않게 이제 촬영을 시작했어. 자, 지금 이 화면이 액션캠을 앞에 넣어둔 화면이야. 이 상태로 오토바이 기사 아저씨를 계속 찌르면서 왔던 거야. 와, 진짜 민망했어. canyoning 하는 곳에 이제 도착을 하잖아. 그러면 또 사인을 해. 방문일지 같은 건데 여기에 사인을 하고 이제 옆에 보면 공터 같은 데가 있거든? 그곳에 이제 교육을 받으러 가게 되지. 교육은 잘 들어야 돼. 내가 앞으로 어디를 가게 될지 이제 설명을 해주니까. 교육을 간단히 받고 걸어서 이제 물이 있는 곳에 도착을 해. 이때까지는 다들 얼굴 좋아 보이지?
물이 나오니까 이제야 canyoning을 하겠구나 라는 생각이 들더라고. 이제부터 끝없는 지옥의 시작인지도 모르고. <laughs> 새벽부터 이동을 했는데 여기 도착했을 때가 한 9시 정도 됐나? 난 오후 5시쯤 된 줄 알았어.
오케이, good. Go, go.
그래, 이때까지는 진짜 괜찮았어. 재밌었어.
와, 파이팅!
다음 사람 아무도 안 와. <laughs> 그 다음에 이제 희철이 형이 뛰었지. 요게 가이드가 지정을 해줘. 여기서는 덤블링을 해라, 여기서는 덤블링을 하지 말아라. 그 다음에 여기는 얕으니까 요쪽으로 뛰어라. 점프를 해라. 요런 걸 알려줘. 그 포인트만 잘 따라가서 점프를 하면은 안전하게 점프를 할 수 있어. Canyoning 할 때 주의사항 하나만 알려줄게. 신발은 보통 water shoes를 많이 신잖아. 그럼 바닥이 딱딱한 걸 신어야 돼. 얇은 거 신고 오면은 다리가 겁나 아파. 뾰족한 바위랑 나뭇가지를 밟고 가야 되는데 발바닥에서 불나. 꼭 바닥은 딱딱한 신발로 신고 와. 길을 가다 보면은 화면에 보이는 곳도 가고 나무 사이도 가고 바위 틈도 가고, 아, 이런 게 canyoning이구나 생각하게 될 거야. 최대한 안전하게 가이드의 안전수칙에 잘 따라서 안전한 canyoning 하길 바랄게. Canyoning이 몸인 점프 영상 준비했어. 12m, 10m, 7m 등등 나오는 곳곳마다 다 뛰었는데 진짜 높은 곳은 살짝 겁이 나긴 하더라고. 이런 거 좋아하는 사람은 정말 재밌고, 무서워하는 사람은 두 군데 정도는 필히 점프를 해야 이동이 되고, 다섯 군데 정도는 이제 뛰어도 되고 안 뛰어도 되고. 못 가는 사람은 영상으로나마 힐링하길 바랄게. 구독과 좋아요는 사랑인 거지? 자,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형, 이거 높이가 꽤 높은데요? 오케이.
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아.
구독! 사람들이 말뽕을 맞아서 그런지 오슬롭이랑 캐녀닝보다 오늘 할 외승이 엄청 기대된다고 하더라고. 오늘 타보고 좋으면 마지막 날까지 한 번 더 타는 걸로 얘기를 했지. 네, 사장님, 내일 9시까지 호텔 로비에서 기다릴게요. 오시면 톡 주세요. 자, 미리 미팅 장소랑 시간을 정해서 기다리면 픽업을 와주셔. 호텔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차량이 오면은 타고 이동하면 돼.
여기도요, 그냥 앉아갖고 깔고 가면 되지. 담배쟁이들. 어? 이거 보통 있디?
자, 도착하면 역시나 이제 서약서를 쓰고 외승 준비를 하게 돼. 시설은 그냥 세부스러워. 국내랑 말 타는 건 다른 건 거의 없고 안장이 모두 웨스턴 안장이라는 거, 이것만 달라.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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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말들이 로데오를 치는 것은 당연한 거야. 말이 이상한 게 아니야. 이런저런 말을 할 필요가 없어. 못할 것 같으면 바꿔달라고 하면 되고 탈 수 있으면 타면 되는 거야. 단, 외승을 갈 때 자신의 실력보다 오버페이스를 하면 안 돼. 승마장에서는 1에서 2단계 정도 오버해도 되는데 외승지에서는 최대한 자신의 실력에 맞거나 아니면 하이 레벨의 말을 타야 돼. 승마장을 나와서 도로를 따라 10에서 15분 정도 가다 보면 언덕으로 올라가는 길이 나와. 구보의 시작점이지. 여길 도착하기 전까지 말과의 호흡을 최대한 맞춰줘.
가자, 오르막, 가자! 가자! 와, 와.
와, 와. 와, 이거 빨라, 빨라, 빨라. 와, 와. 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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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어. 자, go, go, go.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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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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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안 가?
올라가다 보면 중간 지점에 한번 휴식을 하게 돼. 세부 날씨가 많이 더워서 좀 지쳐 많이. 근데 이제 그늘이 딱 있거든? 근데 그 그늘 안에 딱 들어가잖아. 그럼 엄청 시원해. 미리 물 같은 거 가져가서 먹어도 되고, 좀만 더 가면 호수가 나오니까 그때까지 참아도 돼.
바로 가시면 10분이면 내려가시는데.
<laughs>
좋아, 좋아. 제가, 와, 와. 와. 와.
뛰어가다 보면 어느새 호수에 도착을 하게 돼. 그냥 숲을 막 지나가는데 갑자기 호수가 확 튀어나와.
오우.
와, 좋다. 말들이 자연스럽게 물가에 들어가고, 근데 아쉽게도 말 타고 건너는 거는 이 장면이 다야.
나 안 들어가.
이벤트로 말이랑 수영하는 것도 있는데 그건 다음 화에 소개시켜줄게.
오, 이거 좋은데? 조심, 조심.
타고 올라온 말들이 다 안장 풀어놨더니 쉬러 가요. 물가 가서 장난도 치고 지금 애들이 다, 오, 중간에 들어가네요, 말이. 와, 그냥 물속으로 들어가요, 애들이. 와, 와, 수영도 하고 애들이 더우니까 물장구도 치고. 현재 여기는 세부시티에 있는 세부 승마공원입니다.
말들이 휴식을 하는 동안 우리도 점심을 먹었지. 외승비에 점심 식사가 포함되어 있어서 하루 일정을 외승으로 진행해도 무리 없는 일정이었어. 외승을 하면서 점심을 먹고 또다시 외승을 하는 경험은 조금 색달랐어. 보통은 외승하기 전에 식사를 하거나 외승 끝나고 밥을 먹잖아. 무엇보다도 좋았던 게 쌀이 한국 쌀이었던 거야. 필리핀 쌀은 얇고 뭔가 되게 가벼워. 먹는 거 먹어도 약간 좀, 뭔가 좀 아쉬워. 근데 사장님께서 한국분이라서 그런지 김치에 불고기, 바베큐. 와, 난 솔직히 이게 정말 최고의 식사였어. 밥을 다 먹고 난 후에 후식으로 망고까지. 식사를 마치고 쉬고 있는데 말들이 저기서 이제 복귀를 하는 거야. 이제 가려나 하고 있는데 갑자기 사장님이 깜짝 이벤트! 말이랑 수영을 하라고 하는 거야. 우와, 그 영상에서만 보던 그 아름다운 장면이 나에게도 주어지는 건가? 이렇게 생각을 했지. 뭔가 비슷해 보이면서도 확연히 다른 듯한 이 느낌은 뭐지? 아름다운 그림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뭔가 말하기에 미안한 느낌. 내가 무거운 건가? 말한테 되게 미안했어. 역시 좋은 영상은 한 번에 만들어지지 않는다는 생각으로 다시 한번 도전!
신발이 불편해 보여. 아니야?
아, 형 신발 잃어버릴까봐 지금.
그것도 좀 그래. 아, 근데 신발이 불편할 것 같은데 기증하고 나서는?
에?
뒤에 채우라고.
아.
그래서 그 멘트 있잖아.
아니.
뭐지? 동물과 뭐지? 아, 뭐지?
주로 말을
주로 말을, 그렇지.
아, 얘가
그거 뒤에 부분만 해, 임팩 있게. 주로 말에 대해서 말하는 영상입니다.
여기서 오프닝 해, 오프닝.
뭐 이거다고.
알말 한다고?
알말. 무서우면 절대 덤비지 마세요. 이러면서. 맞아. 세부 홍보해주고.
수번대 해야지.
승마장 이름 알려주세요.
야, 야, 홍보해.
홍보해.
세부 승마클럽 얘기해야지.
아, 얘가 못 뜨니까.
아, 빨리 다시, 자, 시작. 다시 해.
말 학대.
야,
동물 관련 모든 것을.
야, 3. 야, 다시 눌러, 웃어라.
야, 동물 관련 모든 것을 다지만 주로 말에 관해서 다루는 horsetime TV입니다.
좋아, 좋아.
여기는 세부 외승클럽.
아, 이거 가라앉아, 같이. 아니, 근데 뭐 하는 거야?
근데 잘 탄다.
지금 못 버티는 것 같아, 제가.
아니, 수영을 하고, 말이 지가 수영을 좀 해줘야 하는데 지금 안 하고.
구보 보내.
아무야, 너 좀 태워야겠다.
발차, 발차!
구부네, 구부.
아, 이런 느낌이구나.
오, 좋아, 좋아. 오! 야, 수영하는 거야, 그냥. 그냥 가만히 있어.
말과 함께 수영을 마치고 다시 외승을 출발. 알말로 수영하고 싶은 사람은 수영복이랑 수건 등등 꼭 챙겨가고 고생한 세부 승마클럽 직원분께 소소한 팁 주는 것도 잊지 않기.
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와. 와.
뒤로 가요. 철이 형이 앉아서 여기다.
희철 오빠 뒤로 가라고? 지금 원석이는?
가. 들어가요. 저쪽 뒤에 있다가, 달린데 나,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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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어디다가 이걸로?
내가 앞으로 갈거 아니야? 에! 와, 경치 죽인다.
세부에서 제일 멋진 곳에서 다같이 기념 촬영도 해주셔.
오! 와!
좋은 추억은 기억으로만 간직하면 아쉽잖아. 사진을 보면서 추억하는 게 제일 좋아. 그리고 마스크랑 선글라스 많이들 쓰고 찍는데 내가 생각할 때는 조금 아쉬워. 내 얼굴 다 가리면은 이때 당시에 내 얼굴은 어떻게 생겼는지 모르잖아. 이때의 기분은 내 표정으로 나오는데 내 표정도 모르고 아무것도 모르고 마스크랑 선글라스 끼면은 얼굴 다 가리는 거잖아. 그러니까 이런 건 좀 벗고 찍었으면 좋겠어. 이건 그냥 내 생각이야.
단체 사진이야?
안 쏘다니? 어. 안전이 아닐 것 같은데.
세부 일정도 이렇게 마무리가 돼가네. 내려가면서 두 번 정도 더 구보를 할 수 있어. 이후에는 조심히 복귀하는 게 중요 포인트겠지. 이번에도 무사히 복귀한 horsetime TV 일원들에게 고맙다는 말을 전하고 싶어. 언제 어디서나 안전하고 행복하게 말을 탑시다. 아참! 다들 너무 좋았는지 마지막 날에 하루 더 외승하게 됐다? 비가 많이 와갖고 영상이 많진 않지만 3부에서 보자고. 안녕! 말뽕 맞은 사람들은 어쩔 수 없이 승마를 해야 되나 봐. 다들 아쉽다고 해서 마지막 날 외승을 한 번 더 가기로 하고, 이날은 비가 온다는 소식에 비 오면 못 뛰니까 시작부터 많이 뛰었어.
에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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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중간 휴식 지점부터 비가 엄청 오기 시작했으니 우리의 선택은 good이었지.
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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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워.
첫날 승마와는 다른 처음부터 많이 달리는 페이스를 유지했어.
워, 워.
오르막에서는 특히나 평고나 속보로 가면 말이 더 힘들어해서 많이 달려줬고 일정 부분 휴식을 줬어. 정말 신나게 달렸던 것 같아.
어. 이제 여기.
오늘 영상의 하이라이트, 정말 신나게 달렸던 영상이야. 자, 다 같이 함께 뛰어볼래?
불 들어왔죠? 어, 들어왔어. 빨간 불 말하는 거지? 어. 어, 이거.
열심히 뛰어서 도착한 중간 휴식 지점. 비가 슬슬 내리기 시작했지. 그래도 이만큼 뛰어서 다행이야.
horsetime 유튜브 구독하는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먼저 유튜브를 키시고 검색창에 horsetime TV, HORSETIME TV를 치시면 다음과 같이 검색이 됩니다. horstime 클릭하시고, 자, 오른쪽에 보시면 구독 버튼, 빨간색 구독 버튼이 있습니다. 이 구독 버튼을 클릭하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옆에 있는 종까지 클릭을 하시면은 알람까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자, 참 쉽죠?